자, 소개합니다. 이곳을 더욱 특별한 곳으로 만드신 분, 염라대왕!
한장술 가득히 채운 세월 군자의 도를 찾았었지. 내 모든 삶을 땅에서 이루고픈 세상 위해.
네, 감사합니다. 오늘 뮤지컬 설공찬전 첫 공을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뮤지컬 설공찬은 오늘을 시작해서 10월 26일까지 여기 상상마당 대치아트홀에서 계속 공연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오늘 보신 분들은 집에 가서 일기 쓰시고 집 친구들한테 꼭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첫 곡이니까 우리 배우들 한 분 한 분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짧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배우만 박수 치지 마시고 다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뮤지컬 설공찬에서 석산 역을 맡은 나이는 가장 어리지만 선생님을 하고 있는 유슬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있는 분이 계시네요. 네. 자, 다음.
네, 윤호연 역을 맡은 윤건웅입니다. 지금 네, 이 자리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다는 것에 영광으로 생각이 들어지고요. 끝까지 건강하게 맡은 바에 충실한 겸손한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름값 할 수 있는 배우 이고은입니다. <laughs> 저희 설공찬에서 이렇게 여러분 멋진 관객분들 만나게 돼서 그리고 또 이렇게 멋진 배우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염라 역할 맡은 배우 김아영입니다. 네. 그래요. <laughs> 네, 제 첫 공 소감은 인스타그램 AYOUNNE 제 인스타그램에 남길 테니 많이 와서 구경해 주시고, 오늘 원캐 친구들이 저희 리허설하느라 고생을 좀 여러 번 많이 했는데 박수 한 번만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계속되는 공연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애박이 역할을 맡은 황인욱이라고 합니다. 요즘 설공찬 공연을 하면서 준비하면서 너무 뜨겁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공연을 보고 뜨거움을 간직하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설공찬에서 설충수 역할을 맡게 된 강민석입니다.
<laughs> 이렇게 또 함께 공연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막공까지 다치지 않고 저희 원캐 친구들 함께 열심히 모두 열심히 잘 해내겠습니다. 말주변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채수 역할의 박영수입니다. 설공찬의 첫 페이지가 열렸습니다. 마지막 페이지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설공찬에서 설공찬 역 그리고 연산 공침까지 맡은 뮤지컬 배우 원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뮤지컬 설공찬 제가 총섯을 맡게 되어 인생 처음으로 첫 공을 해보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내일 모레부터는 연산 공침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또 준비할 테니까 저의 새로운 모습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뮤지컬 설공찬 9월 9일부터 10월 26일까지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호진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최지용입니다. 늘 이 자리에 선 걸 감사하게 생각하며 순간에 최선을 다하면서 끝까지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설초희 역할의 박선영입니다. 막공까지 관객석 많이 많이 채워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산 공침 역을 맡은 지원선입니다. 네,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정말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또 보러 와주실 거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충란 역할을 맡은 원캐 중에 한 명, 예, 강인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여기 계신 우리 관객분들 만나기 위해서 저희 지난 몇 달 동안 정말 뜨겁게 연습했는데요. 얼굴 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네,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자주자주 원캐인 저와 모든 배우들 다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무녀의 다수 역을 맡은 강한별입니다. 네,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대감 역을 맡은 홍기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너무 열심히 했고 행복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KTNG 대치아트홀에 정말 재밌는 저승이 있다고 소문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뮤지컬 설공찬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많이 많이 이뻐해 주시고 많이 많이 소문내 주세요. 감사합니다.